안녕하세요, 델타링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사용법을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 지금 밖에 눈이 오고 있죠. 이제 굉장히 추운 겨울이 다가왔는데요. 저희 카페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그 카라반을 사용하시고 물을 빼시는 그런 퇴수의 요령을 글로 이렇게 작성해 놓은 게 있는데, 글로 작성을 해 드렸어도 약간 좀 헷갈려 하시는 캠퍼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글보다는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해서 그 확인을, 제, 동영상을 제작해서 고객님들께 안내를 해드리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는 카라반을 사용하시고 철수하실 때 물을 빼는 그런 방법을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 퇴수의 방법을 설명해 드리기 전에 먼저 참고를 좀 해주셔야 되실 게, 어, 지금 본 모델은 아도라 육일삼 모델인데요. 다른 모델들은 밸브의 퇴수의 밸브의 위치가 틀리기 때문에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카라반의 퇴수의 밸브, 퇴수 밸브의 위치를 이렇게 확인하신 다음에 퇴수의 작업을 하셔야 되실 것 같으시고요. 퇴수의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물통에 물을 빼주시고, 두 번째는 라인에 물을 빼주시고, 세 번째는 이제 수전에 머금고 있는 물을 빼주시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다 해주셔야 정확한 퇴수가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일단 첫 번째로 물통에 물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통에 물을 빼시기 전에 물통에 물을, 물을 퇴수하는 그런 순서는 이제 캠핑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 돌아가는 음, 돌아가는 일정에 이제 그 물을 빼주시게 되시잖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하실 게 여기 있는 메인 컨트롤러의 전원을 먼저 꺼주시는 게 맞는 방법이고요. 메인 전원을 꺼주시고, 보통 아도라 모델들은 쇼파 밑쪽에 물통이 많이 있을 텐데요. 육일삼도 마찬가지 쇼파 밑에 물통이 있는데, 쇼파를 이렇게 걷어 보시면 이렇게 물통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이 뚜껑을 여신 다음에 지금 안쪽에 물통에 마개가 보이실 거예요. 저 마개가 저렇게 눕혀져 있는데 손을 넣어서 마개를 이렇게 세워 주시고요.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얘를 뽑아 주시면 바닥으로 이제 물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잔수가 많이 남아 있으면 이렇게 물이 빠져나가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기다리지 마시고, 요 물통의 마개는 물통에 그냥 이렇게 던져 넣으시고, 그냥 던져 넣으시고 뚜껑 막으신 다음에 운행을 하시게 되면 고여있는 물 없이 운행을 하실 때 물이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고여있는 물 없이 최대한 많이 빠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물통의 물은 이런 방법으로 빼주시면 될, 아, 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할 게 물통에 물을 뺐으니까 라인에 물을 빼는 방법인데, 지금 아도라 육일삼 모델은 총 두 군데에 밸브는 총 세 개가 있거든요. 첫 번째 밸브는 싱크대 밑에 공간에 이렇게 밸브가 두 개를 자리, 두 개가 자리를 잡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밸브가 땅바닥으로 눕혀져 있는 상태가 물을 사용하실 때 이렇게 눕혀서 사용을 하는 거고요. 물을 빼실 때는 여기 눕혀져 있는 밸브를 위로 이렇게 세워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이렇게 세워주시면 지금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라인에 있는 물이 지금 바닥으로 빠지고 있는 상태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워놓고 운행을 하시면 되세요. 그냥 이렇게 세우고 집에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은 반대쪽. 반대쪽에도 지금 이렇게 밸브가 눕혀져 있는데 색깔이 약간 다르죠. 노란색으로 되어 있죠. 아까 방금 전에 밸브는 회색이었는데 손잡이가 얘는 노란색인데, 얘는 알대 보일러 온수통하고 연결되어 있는 밸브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밸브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밸브도 마찬가지로 눕혀져 있는 상태가 물을 사용하실 때, 그리고 얘를 이렇게 세워주시면 이제 물이 빠지는 상태고요. 예, 이렇게 세워주시면 이제 라인에 물까지 완전히 빠져나가는 상태가 되는 거고, 지금 물통에 물이 빠져 있고 그 다음에 라인에 물도 다 빠져나가는 상태고요. 마지막으로 할 게 여기 수전에, 수전에 스포이드처럼 물을 머금고 있는데요. 여기 있는 물을 꼭 빼주셔야 돼요. 그 캠퍼님들이 처음에 출고하셔서 물통하고 라인에 물만 빼주시고 여기 있는 물을 안 빼주셔가지고 여기 연결 부위가 터져 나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물까지 마지막에 꼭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데, 수전에 있는 물을 빼실 때는 가장 마지막에 물통에 물 빼주시고 라인에 있는 물을 빼주시고 그 다음에 해주시는 방법이 가장 정확한 방법이세요. 그래서 빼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메인 전원은 꼭 꺼주셔야 돼요. 메인 전원 안 끄시면 이 상태에서 그 손잡이를 열어버리면 모터가 공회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메인 전원을 꺼주시고, 라인이 두 개가 연결이 돼 있겠죠. 온수하고 냉수 두 라인이 연결이 돼 있으니까 여기 있는 수전의 손잡이를 한쪽으로 완전히 밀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열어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열어주시면 지금 온수 쪽으로 올려서 열어줬으니까 온수에 물이 빠져나가, 나가는 상태고요. 잠깐 기다리셨다가 반대로 제껴서 냉수 쪽도 물을 빼주시고요. 가장 좋은 거는 얘도 마찬가지로 열어놓고 운행을 하는데 온수랑 냉수가 두 개가 연결이 돼 있으니까 중간 정도로 위치하게 해서 이렇게 열어두시고 운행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수전은 지금 보통 카라반들이 주방, 세면대, 샤워장 이렇게 총 세 군데가 있잖아요. 요 세 군데를 다 해주셔야 되세요. 세면대도 마찬가지로 한쪽으로 제껴서 열고 잠깐 기다렸다가 반대로 제껴서 열어주고 또 잠깐 기다렸다 중간 중간에 위치해서 이렇게 열어두시고, 그리고 욕실도 마찬가지로 이 레버를 한쪽으로 완전히 밀어서 열고 잠깐 기다렸다가 반대로 밀어서 열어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중간쯤 열어놓은 상태를 유지하고 운행하시면 정확하게 퇴수를 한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더 한 가지 더 있죠. 남아있는 게 퇴수를 하실 때 실내에서 제가 방금 알려드린 그렇게 세 가지를 다 하시고, 그 다음 외부에 나와서 화장실을 사용하셨으면 화장실에도 이제 잔수가 남아 있을 텐데요. 화장실 잔수 제거하는 방법은 화장실 카트리지 쪽 서비스 도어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지금 여기 투명한 빨대에 물이 요만큼 남아 있는 게 보이시죠? 요게 이제 잔수가 남아 있는 건데, 여기 있는 물을 빼는 방법은 여기 있는 투명한 막대기를 밑으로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 이렇게 막대기가 빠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냥 땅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잔수가 빠는 거고요. 그리고 물 주입구, 화장실에 물 주입구도 이렇게 제껴 갖고 열어보시면 물 주입구에도 이렇게 잔수가 많이 남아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남아 있는 거. 여기 있는 물을 빼주셔야 되는데, 여기 있는 물을 빼는 방법은 물 주입구를 이렇게 제껴주시면 주입구에 있는 남아있는 잔수도 완전히 빠져나가는 상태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이제 모든 잔수는 다 빠져나가는 상태고요. 보통 카라반 처음에 운영하시는 캠퍼님들께서 가장 불안해 하시는 게 겨울철에 물 사용하시고 이제 동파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린 요 방법, 방법대로만 정확하게 해주시면 동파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